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발전기금팀 대외 서포터즈 가천나래에서 오늘 인터뷰를 맡게 된 최기준입니다. 가천나래 인터뷰는 가천대학교의 발전을 위해 기금을 보내주신 분들의 기부 이야기와 다채로운 인생 경험담을 듣고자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인터뷰의 주인공은 배달의 민족을 공동 창업하셔서 큰 성공을 거두신 후 지금은 기업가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박일한 대표님이십니다. 그럼 박일한 대표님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는 가천대학교 발전기금 서포터즈 가천나래의 최기준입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할 수 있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터뷰에 앞서 간단히 가천나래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희는 가천대학교 발전기금을 지원해주신 분들, 기부자분들과의 대화를 통해 학교와 사회에 대한 다양한 경험과 가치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 인터뷰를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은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자기소개요?
네.
네, 저 때는 이제 경원대였고요.
네.
네, 96학번이고 경제학과에 입학을 해서 졸업을 했고요. 졸업하고 나서 좀 직장 생활 하다가 친구들이랑 같이 배달의 민족 창업해서 지금은 엑시트하고 나와서 현재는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한 뭐 스타트업이라든가 뭐 그런 쪽에 그 멘토나 뭐 지원 같은 거 하면서 좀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네. 최근 몇 년간 가천대학교가 굉장히 큰 성장을 이루었는데요. 오랜만에 모교에 오셔서 모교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느끼신 점이 혹시 있으실까요?
내가 다니던 학교가 아니다. <laughs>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내가 다니던 학교가 아니야.
아,
그리고 우리 때보다 더 이렇게 명성도 많이 올라가고 해서 제가 다닐 때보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몇 년 전에도 뭐 특강 해달라고 해서 온 적은 있었는데 그때랑 또 너무 다른 모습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발전 속도가 되게 빠르구나 놀라웠습니다.
그렇군요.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선배님께서는 책 읽기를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후배들에게 책을 추천해 주신다면 혹시 무슨 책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중국 사마천이 쓴 사기에 그 되게 저명한 학자가 우리나라 학자 중에 김영수 선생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쓰신 책이거든요.
음, 네.
네, 딱 시대에 맞게 딱 책이 나온 책이 있어요. 이상하게 읽을 때마다 그 시대에 그게 되게 잘 맞는 책이더라고요.
아,
지금 시기도 그렇고 그 전에 읽었던 제가 읽었을 때도 그렇고.
네.
그래서 그 책 한번 읽어보면, 그러니까 사기에 대한 거를 전부 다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거기서 또 꼭 집어서 몇 개 타이틀만 가지고 얘기한 건데 읽어보면 또 되게 재밌어요. 그거를 전 되게 재밌게 봤어서 네, 그 책 되게 좋아하고, 뭐 원래 역사책, 역사를 좋아해서 역사책이랑 뭐 경제 경영서적 되게 많이 보는 편인데 역사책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거랑 조금 읽기는 힘들 거예요.
네.
변신 이야기라고 있어요.
아,
그 고대 그리스 신화를 가지고 쓴 책인데 변신 이야기라고 되게 두꺼워요.
네.
한 이만해요. 읽을만 해요. 근데 재밌어요. 네.
아, 한번 기회가 되면 저도 읽어봐야겠군요.
네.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본격적으로 질문을 좀 드리자면, 대표님께서는 배달의 민족 공동 창업자로서 초기 개발에 참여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이때 얻은 특별한 경험이 혹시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
뭐 개발에 참여하진 않았고요. 제가 개발을 하는 사람은 아니어서, 예, 전 운영 위주로 했었는데 더럽게 힘들었다.
아, 그건 맞죠. 네.
엄청나게 힘들었다?
아, 엄청나게 힘들었다.
네. 아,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아, <laughs> 초기에는 많이 힘드셨나 보네요.
네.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배달의 민족 13년으로 있었거든요.
네. 네.
배달의 민족 13년으로 있었는데 10년간은 되게 힘들었고요.
아,
그 마지막 3년이 회사가 그나마 좀 나아지고 더 성장을 했고 좀 편해졌을 시기인데 사람들이 20년은 생각을 안 해요. 요 3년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처음부터 되게 잘 나가고 뭐 어떻게 했다 그것만 생각을 해버리거든요. 근데 요 앞에 이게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3년이 있었던 건데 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음,
제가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 안타깝다기보다는 아쉬운 거는 그 10년이라는 그 시간을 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그 시간을 생각을 안 해줘요.
뭔가 노력한 것보단 결과만 생각을 해버리니까.
네, 사람들이 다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저도 이 자리까지 올라온 건데.
네. 그러면은 다음 질문은 혹시 대표님께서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인물이 있다면은 혹시 약간 롤모델이나 그런 거가 있으실까요?
옛날에는 스티브 잡스 되게 좋아했었어요. 옛날에는 스티브 잡스 되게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인가 굳이 뭐 외국의 유명한 사람에 대해서 롤모델로 삼아야 되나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네.
지금은 롤모델이 없어요.
아,
아니, 내가 다른 사람의 롤모델이 되면 되지 굳이 내가 왜 그 롤모델을 만들어서 내가 그 사람처럼 행동하려고 해?
음,
그게 좀 그거는 자기가 자신이 없거나 자기가 약하기 때문에 그거에 기대는 거라고 좀 생각이 돼요.
네.
굳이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잘하고 열심히 해서 내가 다른 사람의 롤모델이 돼줄 수 있는 사람이면 되지. 굳이 남을 그렇게 본받아야 되고 남처럼 그렇게 행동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있잖아요. 아무리 명품을 휘둘러도 사람이 명품이어야지 그 명품을 갖고 있다고 사람이 명품이 되진 않거든요.
네. 그쵸. 네.
아무리 아무것도 아닌 거를 들고 있어도 사람이 명품이어야 되는 것처럼. 예. 굳이 내가 롤모델을 찾을 필요가 없죠.
음.
내가 내 스스로가 다른 사람의 롤모델이 되어줄 수 있으면 되는 거죠.
네. 정말 좋은 말씀이신 것 같네요. 그러면은 가천대학교에 발전기금 1억 원을 약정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기부를 결심하시게 된 계기나 발전기금이 후배들에게 어떻게 쓰이기를 바라시는지 혹시 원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궁금합니다.
여러 군데 좀 후원하는 데가 있어요. 네, 저 나온 고등학교도 지금 고등학교도 발전기금을 냈고, 어린이들 활동하는 쪽에 이제 많이 좀 기부도 하고, 뭐 어린이 야구 교실 그런 데도 기부를 하고 뭐 하고 있는데 대학교만 안 했더라고요.
어, 네.
다른 쪽은 다 했는데. 그래서 제가 나온 학교에 그냥 저를 숨기고 좀 하고 싶었거든요. 이제 저를 숨기고 그냥 기부를 하고 싶었는데 그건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라는 사람을 드러내놓고 기부를 해서 그냥 학생들이 공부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고 싶어서 그냥 많지 않은 금액인데 그나마 좀 도움이 되고 싶어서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덧붙이자면 원래는 제가 경제학과를 나왔으니까 경제학과에서 정말 공부는 정말 잘하는 친구인데 그 집안 사정이 좀 어려워서 학비가 좀 부담이 되는 학생이 있으면 좀 몇 명을 선정을 해서 그 학생들을 좀 지원을 하려고 그랬어요, 개인적으로.
네. 아, 예.
네, 그러다가 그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쩌다 보니까 학교에 그냥 기부를 해버리는, 네, 그 형태가 돼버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인데요.
벌써요?
네. <laughs> 생각보다 저희가 빠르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창업이나 경영을 꿈꾸는 가천대학교 후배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창업이라는 게 다른 걸 다 떠나서 스타트업을 한다는, 그러니까 스타트업이 창업이겠죠. 근데 창업이랑 스타트업은 약간 개념이 달라요.
아,
같이 같은 거라고 혼동하시면 안 돼요.
네.
예, 창업이랑 스타트업은 개념은 좀 달라요. 저는 그래서 스타트업이라고 할게요.
네.
스타트업을 하는 게 일에 대한 개념이 서양과 동양은 되게 차이가 있어요. 철학적으로.
네.
서양은 일을 하는 이유가 원죄 때문에 하는 거고요. 동양은 자기 성찰 때문에 일을 하는 거거든요. 옛날부터. 그게 철학의 차이예요. 동양 철학과 서양 철학의 차이. 스타트업을 한다는 거는 그 일에 대한 자기 성찰, 그다음에 동양 철학으로서의 자기 개발과 자기 발전과 그 자기 성찰을 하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스타트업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하겠지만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 그 고민의 시간 동안 자기 스스로 반성도 하고 나와 스스로 발전도 하고 그러면서 더 좋은 걸 만들어서 사회의 발전에 기여도 하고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이 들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같이 그걸 하려는 친구들도 그쪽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더 많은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을 만들어서 그 하나의 그 사회를 이끌어가는 하나의 주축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가천나래와 가천대학교 학생들을 위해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좋은 말씀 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가천대학교와 후배들의 성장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며 저희 가천나래가 대표님의 앞날에 많은 행운이 있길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박일한 대표님을 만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많은 질문에도 친절히 답변해 주신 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가천나래는 앞으로도 학교 발전을 위하여 힘써주시는 기부자분들과 동문 선배님들의 다양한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